반갑습니다. 화봉블루베리농원입니다. 오늘 비도 좀 많이 오고 뭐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이 날씨가 뭐 태풍이 와서 그랬는지 뭐 종다리인가 뭐씩 오는데 지금 날씨가 막 비가 왔다 갔다 이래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밭에 놓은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 순멎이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해마다 제가 7월경에 여름 전지 절단 전정을 하고 8월경에 제가 순멎이 작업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, 올해는 날씨가 맛이 더워서 근데 계속적으로 이게 막 성장이 돼 버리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순멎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밭에 좀 나왔는데 잠시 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난 6월에 요 부분에서 잘랐습니다. 잘라 가지고 지금 한 뼘 이상씩 지금 커버렸습니다. 이게 한 뼘 이상씩 두 가지가 나왔죠. 두 가지가 나와 가지고 이렇게 한 뼘 이상씩 지금 커버렸는데, 이게 놔두면은 한 8월 말, 지금 오늘 8월 21일이니까 이 잘못하면 9월달까지도 클 수도 있겠습니다. 9월달까지 크면 이게 위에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 버릴 것 같습니다. 그래 한 이 정도 높이까지 막 이렇게 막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래 가지고 이 순멎이 작업을 하러 잠시 나왔습니다. 이 순멎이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요 조금씩 해놨는데, 요렇게 요 위에 생장점 부분을 해가지고 이게 살짝 비틀어 주면은 이렇게 비틀어져 버리면은 여기서 성장이 9월 초까지, 9월 한 10일경까지만 여기 이제 멈춰 줘 버리면은 나중에 이제 꽃눈이 여 위에서 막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여 밑에서 달리는 게 좋답니다. 그래 가지고 요 성장을 멈춰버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한밤에서 요 딱 잘라버리면 되니까 요 위에 부분은 그래 가지고 요 꽃눈을 여기서 뉴하노버 같은 경우는 뭐 2개, 3개, 뭐 한 5, 6년, 7년 정도, 5, 6년 좀 연식이 올라가면 올라가서 꽃눈이 잘 발생이 되더라고요. 뭐 한 3년생, 4년생짜리는 막 2개 아니면 3개밖에 안 달리고, 한 5, 6년, 7년 이래 되면 이제 꽃눈이 한 4, 5개씩 이렇게 쫙 붙습니다. 붙으니까 요 생장점에서 한 뼘 반 정도 되는 데서 위에 요 생장점 위에 딱 이걸 비틀어져 버리면은 요 더 이상 성장을 안 하거든요. 해마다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어떤 해는 또 막 일찍이 또 성장이 멈춰버리면은 또 할 필요가 없는 작업이고, 또 이렇게 또 생장이 안 멈추면 또 번거롭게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이런 작업을 또 해야 됩니다. 여기도 지금 막 자르고 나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내년도 결과지들이 올라와 있거든요. 이거 지금 결과지가 엄청납니다. 지금. 이거 다 달면은 뭐 한 키로수가 엄청나겠네요. 저는 뭐 보통 2kg에서 3, 2.5kg에서 3kg까지도 뭐 달기 좀 어렵죠. 화분에서는. 좀 더 뭐 내년도로 또 생각해 가지고 뭐 한 2.5kg 뭐 이 정도 생각하고 뭐 이 가지수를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살살 비틀어주는 작업을 이렇게 해놔시면은 지금 이제 요 부분에서 생장이 멈춰 주겠죠. 또 뭐 또 비료가 또 많이 있으면 또 여기서 또 녹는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놓을 수도 있으니 이 지금 결가지가 한 뼘 이상 된 가지들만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한 뼘 안 되는 가지들은 이렇게 또 하면 안 되겠죠. 예, 많이 또 이만큼 잘라보면 또 짧아지니까, 너무 짧아지니까 한 뼘 이상씩 된 가지들은 요 위에 부분에서 이렇게 해주고, 나중에 한 뼘 반 정도에서 요 위에 부분에 요렇게 탁 절단해주면 요 밑에서 꽃눈이 발생이 되겠죠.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무덥습니다. 땀 서가 있어도 땀이 줄줄줄, 태풍이 오고 나면 좀 시원한데 너무 덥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는 조금씩 해놨습니다. 해놨는데 지금 가지들이 좀 많이 길죠. 벌써 이건 한 25cm, 30cm까지 되겠네요. 되겠고, 이건 조금 전에 해놨습니다. 해놨고, 아, 여기 있네. <clears throat> 요런 가지들은 지금 뭐 한 밤이 채 안 되거든요. 거의 한 밤 정도 되는데, 요런 가지는 손댈 필요 없이 그냥 놔두시면은 한 9월 남부 지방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9월 한 초에는 전부 성장이 멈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 요 정도까지는 크겠죠. 요 정도까지. 예. 그러면 적당하게 딱 맞게 딱 자라주니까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도 또 제가 빠졌네. 요렇게 비틀어주고, 여기는 아까 비틀어 놨는데고, 요런 가지들은 잘랐는데 지금 이게 한 가지만 이래 좀 올라와 가지고 굵게 올라왔네. 굵게 올라왔네. 이런 가지들은 내년에 뭐 열매도 엄청 좋겠습니다. 이 보통 봐서만 18mm씩 이래 나오는데, 이런 가지에서는 나중에 엄청난 열매가 나오겠죠. 예. 이렇게 비틀어 버리고, 아, 요런 거는 또 한 가지가 나왔네. 요거는 그냥 뭐 놔두면 되겠고, 아, 요런 거는 내년 이제 도장지네, 그제? 도장지니까 요거는 뭐 내년에 또 중간에 들어간 가지니까 나중에 잘라내야 될 가지입니다. 아, 또 오늘 결가지가 많이 생겨가지고 좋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화봉 블루베리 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 오늘 막 이래 이게 생각도 없었는데 잘 해보지도 않고 했는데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고맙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